웰트 포켓 설명하겠습니다. 웰트 포켓을 제가 영상을 제일 많이 찍은 것 같아요. 근데 다른 원단으로 하니까 헛갈리신다 그래서 또 찍어요. 아우 징하다. 예, 이 앞판 가져오시고요. 패턴에 표시되어 있는 주머니 표시선을 잘 초크로 잘 칠합니다. 그리고 초크 같은 경우는 지금 초크 같은 경우 이렇게 두꺼워지면 이게 좀 선이 너무 두껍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걸 좀 이렇게 칼로 이렇게 깎으셔도 돼요. 이렇게 부러뜨려도 되게 귀찮으면 부러뜨려도 돼요. 근데 저는 이렇게 좀 약간 비스듬하게 깎거든요. 뭉퉁해지면, 예, 이렇게 깎아가지고 좀 이렇게 날카롭게, 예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초크로 이 표시선 부분은 얇아졌으니까 시원하게, 저는 패턴 그릴 때 보면 되게 시원하게 착착착 그린다 그러더라고요. 제가 곡선을 안 쓰고 요 자 하나로 다 하거든요. 이렇게 표시를 깔끔하게 잘 해주면 주머니와 지퍼가 깔끔하게 잘 돼야 옷이 완성도가 높거든요. 됐습니다. 그리고 주머니 안쪽, 그러니까 크다란 거, 작은 거 있을 거예요. 예, 그럼 여기도 표시 체크를 해줍니다. 그리고 주머니 뚜껑 움직이지 말라고 고정 박음질 미리 해줬거든요. 그리고 얘도 1cm 미리 시접 그어줍니다. 자신 있는 분은 시접 안 그어도 되지만 정말 이거는 시접 평생 <laughs> 해야 될 부분이, 이거는 진짜 시접 정확하게 정말 0.1mm 오차도 없이 아주 정확하게 시접을 그려주시는 걸 추천합니다. 그래야 주머니 완성도가 높거든요. 웰트 포켓이 주머니 레벨 중에서 좀 난이도가 하예요. 하치고는 생긴 거는 되게 좀 있어 보이거든요. 그리고 쉽고 또 망해도 왠지 좀 기회가 몇 번씩 더 주어지는 그런 마성의 그거라고나 할까. 이게 제일 쉽다 그러니까 바로 포기하고 꺼버리시지 않나 모르겠다. 그냥 이걸로 웬만한 옷은 다 되니까 일단 요거 체크를 하고 다 됐죠? 됐죠? 이거? 그래서 요, 자, 몸통 여기 소매져서 이 위쪽으로 해가지고 얘가 아래로 오게, 이쪽 말고 이쪽으로 오게끔 해서 잘, 자, 배치를 해줍니다. 여기 1cm를 미리 또 그어줬거든요, 제가. 자, 여기 이렇게, 자, 요거 맞추고 요거 맞추고 해서 잘 표시선을 맞춰줍니다. 그리고 시침핀 꼽아주세요. 꼽아줄 때 끝에 여기 잘 맞춰서 뒤에도 이게 여기 잘 꼽아줍니다. 뒤랑 잘 맞춰서. 이게 자신 없는 분은 양면 테이프 붙이세요. 양면 테이프가 참 편해요. 여러모로. 근데 저는 시침핀을 꽂겠습니다. 자, 여기 끝에 모서리 잘 맞고 여기도 모서리 잘 보이시죠? 여기도 잘 맞춰서 이렇게. 아이고 아이고, 잘 꼽혔다. 오징어 스타일의 트레이닝복입니다. 원래 이게 그냥 추리닝인데 예전에 3, 4년 전에 제가 얘가 페리를 한 적이 있어요. 얘를 패턴 일일이 긋고 그때 과정에서 제가 했는데 어디 간지 모르겠어 그거. 근데 유튜브에 있긴 있어요. 근데 이게 다시 정리도 할 겸 그때 스킬이랑 지금 스킬이랑 또 틀리기 때문에 자, 이렇게 고정해줬죠?
제가 잘 이해한 건지 모르겠네요.
그만하셔 <laughs> 시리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요 선대로 박음질을 합니다. 정확하게 이 위치 잘 잡은, 요 위치 잘 잡은 여기서부터 저는 처음 시작할 때 아예 그냥 수동으로 이렇게 꼽아놓고 시작하셔도 괜찮아요. 자, 네, 꼽아놓고 자, 잘 박음질 해줍니다. 삐딱하면 안 되고 웬만하면 잘 따라서 해주시고요. 제가 지금 방금 시침 뺀 거는 제가 삐딱하게 꼽아가지고 제가 지금 카메라를 지금 거의 잡고 하고 있는 거라 가지고 이 각도가 안 서거든요. 그래서 자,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잘 박음질 여기 한번 체크, 여기도 체크, 여기까지 잘 됐습니다. 여기까지 됐죠? 여기까지 잘 된지 한번 체크를 하고 뒤도 돌려봅니다. 예, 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작은 주머니, 그러니까 같은 크기인데도 작은 게 있어요. 재단한 거, 작은 거를 가져옵니다. 작은 거, 얘는 아니고, 자, 작은 거 찾아. 예, 작은 거 왔어요. 그리고 작은 거 요렇게 위에 올려놓습니다. 얘는 뭐 여러가지 트레이닝복 스타일, 뭐 아디다스, 나이키, 뭐 블루종. 얘는 다이마루 이런 거 안 해도 직기, 쿠션지, 야상지, 코트, 뭐 패딩, 뭐 오만 거 다 할 수 있어요. 대신 패딩 원단으로 하실 경우에는 한 치수 무조건 큰 걸로 하셔야 됩니다. 누빔이랑. 얘 누빔으로 만들어도 이쁘거든요. 이 패턴은 그냥 사골 패턴이에요. 큰맘 먹고 그랬습니다. 여기저기서 패턴 좀 주시면 안 되는 얘기도 있긴 한데, 우리 밴드분들에게만. 자, 이렇게 시침핀 꼽아주시고요. 그리고 아까 박음질했던 그 위치를 그대로 박음질 해야 되는데, 그냥 이따 여기 그대로 박음질 해야 되거든요. 그냥 뒤집어 버려요. 뒤집으시면 아까 내가 박음질 이 부분 따라서 그냥 박음질 하세요. 그럼 정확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차라리 여기 따라서 박음질 해주세요. 따라서 따라 그리기. 이렇게. 예. 그리고 자, 잘 박혔는지, 예, 같이 잘 박아졌습니다. 그리고 자, 시침핀 빼고 여기서 여기까지, 자, 여기서 여기까지 조금 덜 박혔어요. 그래서 덜 박힌 것도 한 번 더 점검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자, 박음질 했고요. 됐습니다. 얘는 이렇게 됐고, 이제 큰 주머니 조금 큰 거 작네. 얘는 반대편 쪽에 할 거예요. 그러면 자, 얘도 반대편이네. 자, 이제 큰 거 이렇게 해서 얘도 이렇게 박음질 할 거예요. 자, 그러면 얘는 그래야 되는데 제가 깜빡하고 안 그렸네. 제가 이거 끝나고 나머지 반대편 주머니는 라이브 방송으로 또 올리려고요. 웰트. 근데 새벽이라서 보실 분이 있나 모르겠다. 그래도 자료를 남기면 되니까. 자, 봅시다. 자, 이렇게 1cm 해주고, 그 다음에 여기 1cm 체크. 자, 해줬죠? 그리고 자, 여기 잘 됩니다. 잘 맞추세요. 여기 표시선 일부러 여유롭게 했거든요. 여유롭게, 여유롭게. 정수리 한 번씩 보여도 양해 부탁. 아, 머리 감았어요 오늘은. 자, 여기도 맞추고. 이거 자신 없으면 양면 테이프 붙이세요. 저 양면 붙이고 싶어요 지금. 여기도 하고 양면 붙이고 싶어요. 자, 여기도 잘 맞춰서 예, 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박음질합니다. 뭐 수동으로 내려서 처음 시작하셔야 되는데 그냥 갑니다.
예, 다 됐고요. 다시 침대 빼고 뒤를 보고요. 똑같이 잘 됐는지 잘 봅니다. 잘 박음질 되긴 했는데 제껴봅니다. 이렇게. 근데 이게 일직선으로 잘 박혔는데 얘가 조금 덜 박혔어요. 그러면 조금 더 박음질 해주셔야 돼요. 요거 잘 맞추셔야 되거든요. 진짜 잘 맞추. 제가 일직선 이걸 그린 게 폼이 아니에요. 이거 맞춘다고요. 긴 거 보이죠? 이거. 예, 요거 잘 맞았어요. 이게 쫙 일직선이 잘 되는지 요거 체크, 이게 중요해요. 이거 하고 이 밑에도 잘 맞나 보자. 아, 얘는 잘 맞네요. Good. 예. 그냥 조금 한 땀은 조금 해야 되겠다. 아니, 한 땀 조금만, 한 땀만 막아야 되겠어. 얘가 주머니는 한 땀 차이도 좀 차이가 나거든요. 됐다. 이제 이렇게 양면으로 양쪽에 이렇게 다 박음질해서 자, 이렇게 보이시죠? 지금 몇 시야? 뒤에 보이면 자, 이렇게 이 간격이 2.5cm예요. 그리고 다 됐으면 이제 가위를 꺼내셔서 Y로 자르셔야 됩니다. Y로 이제 가위가 자, 이렇게 하고 이렇게 Y 어디까지 자르시나, 아까 박음질하기 화면이 보이나? 일어서요. 아, 보이는, 예. 직전까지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직전까지. 그리고 얘도 직전까지 됐고, 이제 또 반대편도 이렇게 가위 조금 잘 되는 게 좋아요. 이거 할 때는 직전까지. 아이고, 아이폰은 일시정지하고 재녹화가 안 돼서 완전 풀 버전으로 해야 돼요. 아이폰이. 좀 그게 됐으면 좋겠는데. 됐습니다. 그게 다 잘랐고요. 이제 이거 뒤집어 볼게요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주머니 모양을 첩첩 만들어 줍니다. 얘가 작은 거랑 큰 거랑 아구가 딱 잘 맞게 나오면 잘 된 거예요. 이렇게. 잘 안 되면 모양이 이렇게 돼요. 그럼 여기 박음질하고 여기 잘라대고 막 이러거든요. 제가 한 2년은 그렇게 했는데. 자, 이렇게 주머니 모양을 일단 잘 만들어 봅시다. 좀 잘 된 것 같아요, 오늘. 이렇게 보면 뒤에 이렇게 세모 모양이 생기거든요. 얘를 움직이지 말고 고정 박음질 해줘야 돼요. 그래서 이런 거 감안하면서 모양을 잘 만들어 줍니다. 이 모양 잘 만들어 주는 게 중요하고요. 자, 그리고 이 안에 주머니도 잘 잡았는지 또 다 체크. 자, 그리고 요렇게 막 틈이 생기면 안 돼요. 그래서 딱 이렇게 모서리가 꽉 차게 이렇게 해주세요. 그리고 이제 다림질 한번 해주시는 걸 추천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세모 여기를 박음질 할게요. 세모 여기 보이죠? 세모 박음질. 그리고 여기도 삐딱하게 박음질, 진짜 일직선으로 박음질 하셔야 되거든요. 지금 제가 각도가 안 나와가지고 비스무하게 박아버렸어. 저걸 뜯어야 되겠어. 자, 여기도 네, 됐습니다. 얘는 일직선으로 잘 박음질 했는데 제가 지금 각도가 틀어져서 여기 좀 삐딱하거든요. 딱 봐도 삐딱해 보이죠? 이거 뜯어가지고 예, 좀 삐딱해요. 뜯어서 다시 할 거예요. 그래서 그거는 뭐 이따 뜯기로 하고 얘는 잘 됐어요. 그래서 보시면 요 못이 틈이 없어야 돼요. 보이고 틈 없죠? 정확하게 모서리 딱 맞게 들어갔잖아요. 얘는 좀 삐딱해가지고 다시 좀 그것만 맞으면 될 것 같고, 이렇게 해서 주머니가 완성이 됐고, 일단 그 뒤로 보면 얘랑 얘랑 맞아야 된다 그랬잖아요. 잘 맞거든요. 그러면 이게 재단이 제대로 됐고 여태까지 과정이 순조롭게 잘 되면 이렇게 딱 맞아 떨어져요. 그러면 얘를 이제는 이렇게 둘러서 박음질 할 거예요. 그리고 또 얘가 좀 이렇게 뚱뚱하거든요. 여기가 제껴서 여기 좀 잘라주세요. 그리고 이제 여기 상침, 여기 상침, 상침, 여기 하면 안 돼요. 이렇게 3개 상침하면 끝납니다. 네, 일단 사진으로 완성된 건 남겨놓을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